방금 전에 있었던 손흥민 선수의 경기 보셨나요? 와우. 손흥민 선수가 이제 점점 폼을 끌어올리면서 이번 시즌에 정말 기대감을 심어주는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바로 일곱 시에 시작이 되었던 토트넘과 위컴의 경기였는데 제가 영상을 만들어 놨는데 안 보신 분들은 이제 이 영상 보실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링크 걸어놓을게요. 그리고 이제 바로 네 시간 뒤에 토트넘의 또 다른 친선 경기가 있었는데 그건 바로 루턴타운과 토트넘의 경기입니다. 루턴타운과 토트넘의 이제 역대 전적을 보면요. 토트넘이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일 날 이 대 일로 승리한 적이 있었는데 이때 당시 손흥민 선수는 최전방 공격수로 나왔고 한 골을 넣었고 이 경기에서 이제 최고 평점을 받으면서 정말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었는데 이번 경기는 손흥민 선수가 못 나옵니다. 왜냐? 손흥민 선수는 네 시간 전에 위컴과 경기에서 약 칠십 분을 뛰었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못 나오는 경기라고 할 수가 있었는데 이런 상황에서 토트넘이 어, 루턴타운을 상대로 어떤 경기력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는 경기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토트넘의 라인업이 공개가 되었는데 토트넘은 비카리오 키퍼, 스펜스, 단소, 반더벤, 우도기, 오백, 비수마, 그레이, 마이키 무어, 존슨, 마티스텔, 쿠두스의 사삼삼 포메이션으로 나왔는데 과연 이 팀의 경기력이 어떨지 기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지 중계진의 라인업이 공개가 되었는데 이제 토트넘은 마티스텔을 최전방에 앞세웠고 존슨, 쿠두스, 마이키 무어 이런 식으로 라인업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전반전, 비수마가 공을 뺏고 앞으로 전진 드리블을 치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존슨을 향해서 패스를 넣어주었습니다. 존슨이 왼쪽 윙어로 뛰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여기 반대편에는 쿠두스가 오른쪽 윙어로 뛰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토트넘의 전반 초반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존슨이 크로스를 올려주었는데 이게 돈니거든요. 오늘 왼쪽 풀백으로 나온 돈니의 패스를 받아서 크로스를 올려주는 존슨이었다. 엔제 감독 시절과는 다르죠. 엔제 감독은 존슨 반대편에서 어그로를 끌어주고 존슨에게 박스 안에서 슈팅을 때릴 기회를 만들어줬는데 프랭크 감독 체제 하에서는 존슨은 이렇게 왼쪽 사이드에서 크로스를 올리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게 프랭크 감독과 엔제 감독의 전술 차이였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마티스텔이 오른쪽으로 벌려서 뛰고 있는 상황에서 쿠두스가 중앙으로 침투했는데 이제 텔은 쿠두스에게 패스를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쿠두스의 슈팅이 나왔는데 이 선수 맞고 이제 튕겨 나오면서 쿠두스가 골을 넣을 수 있었지만 루턴타운의 수비가 좋았다라는 장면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마티스텔은 쿠두스와 이렇게 스위칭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장면을 보면요. 이번에 비수마가 박스 안에서 어이없는 실수를 하고 말았는데 이제 토트넘이 강팀이 되기 위해서는 홀딩 미드필더, 수비형 미드필더, 육 번 롤을 해주는 미드필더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비수마는 그런 롤을 하라고 내보냈는데 이 선수가 드리블 치면서 벗기고 앞으로 나가는 능력은 뛰어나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 패싱 능력은 떨어지거든요. 이 패스가 상당히 안 좋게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상대가 그것을 알고 끊어 먹으려고 했고 이제 끊어 먹고 여기서 슈팅을 때리려는 것을 쿠두스가 파울로 막으면서 살려줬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비수마는 어 조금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줬는데 빨리 토트넘이 육 번 롤의 미드필더와 연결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존슨이 왼쪽 사이드에서 치고 달리면서 돌파를 시도하였는데 존슨은 상대 수비에게 이제 옷자락이 잡혀버리면서 돌파하는데 실패하고 말았는데 존슨을 오늘 윙어, 정통 윙어로 쓰고 있는 프랭크 감독이었는데 존슨은 전통 윙어로 뛰기에는 뭔가 부족해 보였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존슨은 약간 신경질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오늘 경기가 안 풀리는 존슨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구 분에 존슨이 또 왼쪽 정통 윙어로 들어가서 이렇게 돈니와 연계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이제 연계 플레이를 잘 못하는 존슨이었고 심지어 요 돈니에게 패스를 줘야 되는데 패스 미스를 하면서 상대 선수에게 패스를 주면서 공격 템포를 끊어먹는 존슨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 존슨은 오늘 정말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왼쪽 윙어로 이제 어그로를 끌면서 키패스를 상당히 잘 뿌려줬는데 손흥민 선수가 있었으면 어땠을까? 손흥민 선수가 생각나는 존슨의 어이없는 플레이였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이제 존슨은 또 이번에는 돈니와 연계 플레이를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패스를 넣어주었는데 돈니도 존슨과 호흡이 맞지 않는지 이렇게 그냥 왼쪽에서 쌈 싸먹히면서 존슨과 돈니 조합이 쓸모가 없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삼십구 분 비수마가 또 이제 한 명 제끼고 드리블 돌파한 다음에 존슨에게 좋은 패스를 넣어줬는데 존슨의 슈팅은 또 옆그물을 맞아버리면서 오늘 존슨 쪽을 활용해 보라고 계획을 짜고 나왔던 프랭크 감독인 것 같았지만 존슨은 딱히 쓸모가 없었습니다. 그러자 스카이 스포츠는 존슨을 비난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존슨이 이렇게 슈팅을 날려먹자 와이드 빗나갔다. 존슨이 비수마의 좋은 돌파에 힘입어서 왼쪽으로 슛을 날렸는데 빗나갔다라면서 존슨을 비난하는 스카이 스포츠였습니다. 그래서 이 어떤 뉘앙스였냐? 비수마가 전진 패스를 잘 해줬는데 존슨이 왼쪽에서 슈팅 찬스를 잡았지만 이제 슈팅이 골문에서 벗어났다고 존슨을 비판하는 이제 스카이 스포츠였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만큼 손흥민 선수의 빈자리가 상당히 크다. 이제 손흥민 선수가 뭐 돌파를 못한다고 많은 현지 팬들과 이제 국내 손흥민 까가 비난을 하고 그랬었는데 손흥민 선수 존재감 자체가 이렇게 상대 수비수들을 어그로를 끌면서 반대편의 기회가 만들어줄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손흥민 선수의 존재감, 무게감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존슨의 활약이었고 그리고 스카이 스포츠의 비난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존슨은 이번에는 마이키 무어와 패스를 주고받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제 존슨의 패스가 좋지 않으면서 또 이제 왼쪽에서 공격이 통하지 않는 토트넘이었습니다. 이렇게 전반이 끝이 났는데 전반은 토트넘이 점유율 육십칠 퍼센트 먹었습니다. 공을 더 많이 갖고 있었지만 슈팅이 한 개 나왔습니다. 와, 이게 쿠두스가 지난번에 정말 잘했잖아요. 근데 손흥민 선수가 반대편에서 무게감을 잡아주고 어그로를 끌어주자 쿠두스가 그렇게 잘할 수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이제 전반전의 토트넘의 경기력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전반에 어떻게 선수들이 평점을 받았는지 보면 그나마 비수마가 제일 활발하게 이제 전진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최고 평점을 받고 있었고, 그리고 오늘 공격수로 나왔던 쿠두스, 마티스텔, 그리고 존슨, 무어는 육 점 초반대를 받으면서 이제 이 선수 조합으로 프리미어 리그에 나간다면요. 지금 루턴타운이 삼 부 리그거든요. 일 부 리그에 나간다면 아마 아무것도 안 통할 것이다. 프리시즌이지만 조합이 너무 안 좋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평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전반에 선수들이 뛴 heatmap을 살펴보면요. 이제 단소가 로메로 역할을 맡아주었고요.
그리고 이제 반더벤은 부스코비치와 같은 롤로 뛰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스펜스 같은 경우는 원래 아까 어, 위컴과 경기에서는 오른쪽 풀백인 포로가 올라가서 공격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번에는 왼쪽 풀백인 돈니가 더 올라가서 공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고, 공격 쪽의 heatmap을 보면요. 어, 이건 뭐 쿠두스가 원래 잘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거는 손흥민 선수가 있었기 때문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쿠두스의 전반 활약이었고, 뭐 거의 안 보였습니다. 슈팅 때리는 거 빼고요. 마티스텔은 뭐 원래대로 안 보였고, 존슨은 이제 왼쪽 한정 윙어로 나왔는데 이제 패스가 너무 안 좋았다. 연계 플레이가 안 됐다. 존슨이 제일 못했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존슨의 스탯을 살펴보면 끔찍했는데 이 선수가 패스를 너무 못합니다. 패스 정확도가 육십사 퍼센트가 나오면서 아니 일부 리그 선수 맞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뭐 딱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고 기회 창출도 한 번도 하지 못했다라는 존슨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 그만큼 손흥민 선수의 빈자리가 큰 토트넘의 전반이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후반전 토트넘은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른쪽 측면이 뚫리면서 토트넘은 골을 실점할 뻔했다. 이제 삼 부 리그 팀을 상대로도 전반에 골을 넣지 못하자 밀리는 토트넘이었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후반에 존슨은 뭐하고 있었느냐? 이제 어 일단은 반더벤이 후방에서 빌드업을 했는데 롱패스가 끊어지는 모습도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육십오 분 존슨은 삼 부 리그 팀을 상대로 이제 돌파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냥 막혀버리고 말았습니다. 아까 제 이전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손흥민 선수는 안쪽으로 꺾고 들어가면서 이제 상대 수비를 괴롭혔지만 이제 존슨은 그냥 아무것도 보여주지 못했다. 스카이 스포츠가 존슨을 비난한 것은 타당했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존슨이 계속 이렇게 반대편에서 어그로를 끌지 못하고 위협적이지 못하자 반대편에 있던 쿠두스도 아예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이렇게 토트넘이 정말 역대급으로 쓰레기 경기력을 보여주자, 뭐 프리시즌이긴 하지만 이 선수단으로 잘해야 되거든요. 현지 팬들은 분노하고 말았는데 현지 팬들의 분노한 반응 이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지 팬들이 다양한 반응을 보여줬는데 시즌 전이던 아니던지 간에 이건 정말 끔찍한 경기력입니다. 이건 우리는 일 부 리그 팀이잖아. 근데 삼 부 리그 팀을 상대로 뭐하냐고 라고 비난하는 팬도 있었고, 부정적인 생각을 그래도 멈춥시다 라고 반응하는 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팬의 반응을 살펴보면요. 리버풀과 슈퍼컵과 경쟁해야 해야 되는 우리 토트넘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레비는 우승이라는 명분을 가지고 엔제 감독을 해고했지만 아직 선수단에 합류할 만큼의 활약은 보여주지 못했다 하면서 프랭크 감독 잘한다며 엔제 왜 잘랐냐고 라고 반응하는 팬이 있었고요. 우리는 더 잘해야 된다고, 아직 골은 없지만 그래도 희망적이네요 라면서 희망 회로를 돌리는 팬도 있었습니다. 제발 두 경기 연속 무승부는 안 된다고, 우리는 유로파리그 챔피언이라고 하면서 아 쓰레기 같은 경기력이라고 비난하는 팬도 있었고, 지금 선발로 나온 선수들 대부분 팔아버리라고, 엔제 감독도 해고당했다고, 프랭크도 해고 당할 수 있어 하면서 이따위 경기력을 보여주면 프랭크 감독도 날아갈 수 있다 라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또 팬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여줬는데 와 경기력이 너무 끔찍한데 어이가 없다 라는 팬도 있었고요. 영입 좀 더 할 가능성은 없는 거야 하면서 아니 이딴 선수들을 뭘 할 거냐고 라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고요. 인생의 사십오 분을 날렸습니다. 프리시즌인 건 알겠는데 기술 수준이 현저히 떨어지는 선수들이 많아서 지루하기 짝이 없군요 하면서 이제 저도 이 경기 보면서 막 잘 뻔했는데 나도 졸립다 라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팬은 아 선수 좀 영입하라고, 레비는 계획이 있겠지.
감독도 예스맨으로 바꿨고 이제 엔젤 같은 우승 지향 감독도 없으니까 아무런 압박도 없어. 지금은 토마스 감독의 꿈 같은 시기일지 몰라도 결국 레비한테 놀아날 거야 하면서 이제 토마스 프랭크가 토트넘에 왔는데 결국 이제 토마스 프랭크가 그런 질문을 받았거든요. 토트넘 감독이 계속 잘리고 있는데 당신은 어떡할 것 같냐? 라고 질문을 받았는데 토마스 프랭크 감독은 나는 그런 스릴을 즐긴다 라고 말한 적이 있었는데 결국 레비가 구슬리는 대로 프랭크 감독도 큰일 날 것 같다 하면서 역대급 쓰레기 경기력에 분노하는 토트넘 현지 팬들이었습니다. 이렇게 약 팔십 분경까지 경기가 이어졌는데 와, 아니 이런 경기에서 막판에 종료 직전에 골을 넣는다고 해서 의미가 있을까요? 그래서 프랭크 감독은 지난 레딩과 경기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있었을 때 코너킥 두 개를 얻어서 거기서 골을 넣었는데 그만큼 손흥민 선수의 존재감이 돋보이는 그 레딩과의 경기였고 손흥민 선수가 빠지자 손흥민 대신 넣었던 왼쪽의 존슨은 그냥 너무 못했고 오른쪽에서 뛰었던 쿠두스조차 이제 전혀 보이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제 손흥민 선수의 빈자리가 상당히 크다. 손흥민 선수 없이는 이 쓰레기 같은 선수단으로 프랭크는 아무것도 하지 못할 것이다 라는 것이 증명된 경기였습니다. 왜냐고요? 아무리 프리시즌이라고 하지만 루턴타운은 삼 부 리그거든요. 이런 팀도 제압하지 못했는데 일 부 리그 팀을 제압할 수 있을까요? 그만큼 손흥민 선수의 빈자리가 큰 경기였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하튼 다음 주에 아스날과 경기가 예정되어 있는 토트넘인데 그 경기는 어떻게 될까요? 지켜봐야겠습니다.